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무쏘 이브이 차량은 국내 최초의 전기 픽업트럭으로 사업자가 구매할 경우 다양한 세금 혜택과 유지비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어 매우 유리합니다. 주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격적인 초기 구매 비용 절감 혜택, 전기차 보조금 혜택. 무쏘 이브이는 전기 화물 차량으로 분류되어 승용 전기차보다 더 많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 보조금 외에 지자체 보조금까지 합산하면 실구매 가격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 이천만 원 후반에서 삼천만 원 초중반에 실구매 가능, 소상공인 추가 지원 및 부가세 환급, 사업자가 무쏘 이브이 차량을 구매할 경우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통해 추가적인 보조금을 받을 수 있으며 차량 구매 시 발생하는 부가세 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어 실질적인 구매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금 면제 및 감면, 개별 소비세 및 교육세 면제, 전기 화물 차량은 개별 소비세와 이에 연동된 교육세가 면제됩니다. 취득세 감면, 취득세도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자동차세 저렴, 화물차로 분류되어 연간 자동차세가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이는 일반 승용 전기차 연 십삼만 원보다 훨씬 낮은 금액입니다. 뛰어난 경제성 및 유지비 절감, 저렴한 충전 비용, 전기차이기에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 연료비가 훨씬 저렴합니다. 완속 충전 시 한 달 십만 원 이내로도 충분히 유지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낮은 유지보수 비용, 전기차는 엔진오일 교환이나 복잡한 내연기관 부품 교체 등이 필요 없어 유지보수 비용이 적게 듭니다. 회생 제동 기능으로 브레이크 라이닝 교체 주기도 길어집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전기차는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장거리 운행에 잦은 사업자에게 큰 이득이 됩니다. 사업자 운영의 효율성 증대, 사업자 경비 처리, 차량 구매 비용, 유지보수 비용, 충전 비용 등 차량 관련 지출을 사업자 경비로 처리하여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친환경 이미지 제고, 전기차 운행을 통해 기업의 친환경 이미지를 높일 수 있으며 이는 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추세에서 사업 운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용도 활용 가능성, 픽업트럭의 특성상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활용하여 화물 운송은 물론 다양한 레저 활동이나 업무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오 인승이라 다인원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장점, 정숙하고 부드러운 주행감, 전기차 특유의 조용하고 진동 없는 주행감으로 운전 피로도를 줄여듭니다. 즉각적인 가속 성능, 전기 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여 빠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리스 대 직접 구매, 사업자 운용 리스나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 시 지자체 보조금은 지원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므로 구매 전에 저희 팀장에게 상의해 주세요. 무쏘EV 차량은 저렴한 실구매가, 압도적인 세금 혜택, 낮은 유지비 등 사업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구매 조건을 제공합니다. 물류, 배송, 건설 현장, 캠핑 및 레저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비용 효율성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사업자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쏘EV 차량의 차량 구매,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금리 할부 진행, 일시불 캐시백 적용, 리스 진행은 비규견적으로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